안녕 벤츠.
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메르세데스벤츠 코리아가 풀 체인지로 돌아온 사 세대 지엘이를 국내 출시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당시 M클래스라는 이름으로 데뷔한 지엘이는 이천십오 년 삼 세대 모델이 데뷔하면서 지금의 이름으로 재탄생했습니다. 신형 지엘이는 삼백 디 포매틱과 사오공 포매틱 등 국내에 두 가지 trim으로 출시됐습니다. 엔트리급 모델인 삼백 디 포매틱의 가격은 구천삼십만 원입니다. 그런데 이 차는 이 리터 사 기통밖에 되지 않는 작은 엔진을 얹고 있고요. 하늘을 실내로 담아올 수 있는 파노라마 선루프도 없고 반자율 주행 기능을 탑재하지도 않았으며 한여름을 시원하게 보내게 해줄 통풍 시트도 없습니다. 가솔린 엔진을 얹은 위급 사오공 포매틱 모델에는 뭐 통풍 시트 등 여러가지 옵션이 추가되지만 차량 가격만 일억 천만 원이 넘죠. 그렇다면 우리는 과연 어디서 이 지엘이의 가치를 찾아야 하는 것일까요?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벤츠. 누구에게나 쉽게 와닿는 지엘이의 장점은 바로 이 삼각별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벤츠의 삼각별 엠블럼이 주는 후광은 생각보다 대단하죠. 자동차를 아무리 모르는 사람에게도 이 벤츠는 고급차의 대명사와 같은 이름이니까요. 사실 그게 전부는 아닙니다. 지엘이는 기존 삼 세대의 디자인 컨셉을 잘 이어받았습니다. 풀 체인지임에도 불구하고 파격적인 변신보다는 세밀한 변화를 택했는데요. 그러면서도 on-road의 럭셔리함과 오프로드의 강인한 매력을 잘 담아냈습니다. 전면이나 측면 디자인보다는 후면의 디자인 변화가 크다고 볼 수 있는데요. 리어 램프는 기존보다 훨씬 날카로운 디자인으로 변경됐는데 어, 이건 마치 뭐 씨엘에스나 씨엘에이의 것과 유사해 보입니다. 특히 사오공 포매틱 모델에는 에이엠지 패키지가 적용돼 더욱 공격적인 전면 범퍼와 wheelhouse 라인, 그리고 전용 이십 인치 휠이 더욱 강력한 이미지를 선사하죠. 실내. 마크레인 부사장도 언급했듯 벤츠의 실내는 지엘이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벤츠의 인테리어는 이미 독일 삼 사는 물론 다른 프리미엄급 브랜드를 통틀어서 가장 고급스러운 느낌을 잘 표현하는 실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GLE 역시 그 기대를 저버리지 않았죠. 특히 하나로 이어진 듯한 십이 점 삼 인치 디스플레이는 어떤 브랜드보다도 깔끔한 화질과 부드러운 터치 감각, 직관적인 유아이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물론 이러한 편의사양들은 다른 브랜드의 동급 모델에도 심심찮게 적용되지만 그냥 좌석에 이렇게 딱 앉았을 때, 한눈에 보았을 때 고급스러운 느낌을 전해주는 실력은 벤츠가 가히 최고라 할 만하죠. 고급스러움 뿐만 아니라 공간도 지엘이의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이 열 공간은 백칠십삼 센티미터인 제 키에 운전석을 맞췄을 경우 주먹으로 공간을 가늠하는 것이 의미가 없을 정도로 여유로운 무릎 공간과 머리 공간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다리를 꼬는 것도 아주 편하게 가능합니다. 이전 세대에 비해 팔십 밀리미터가 길어진 휠베이스 덕분이 아닐까 싶네요. 각종 수납 공간도 널찍널찍합니다. 도어 수납 공간도 뭐 물병이 그냥 굴러다닐 정도로 충분하고요. 아예 도어 포켓에 탈부착할 수 있는 컵홀더를 따로 마련했습니다. 사륜구동임에도 뒤쪽 바닥의 중앙턱이 높지 않다는 점과 그리고 이 열까지 제공하는 열선, 뒤에서도 조절 가능한 공조 기능과 네 개의 송풍구, 유에스비 단자 등은 넓은 공간에 다양한 편의 사양을 제공합니다. 그 중에서도 유에스비 충전 단자를 모두 C타입으로 구성해 놓은 것이 좀 특이했습니다. 유에스비 단자는 앞쪽에 두 개, 센터 콘솔 수납 공간 내부에 한 개, 이 열에 두 개씩 이렇게 총 다섯 개가 마련이 돼 있었는데요. 그래도 아직까지는 C타입보다 A타입이 보편적으로 사용되고 있는데 GLE 오너가 된다면 C타입 케이블을 하나쯤은 구매를 해놔야겠군요. 이외에도 휴대폰 무선 충전 패드가 평평하지 않고 이렇게 각이 져서 약간 서 있는 구성도 특이했습니다. 차를 조금 격하게 몰면 휴대폰이 앞으로 꼬꾸라지지 않을까 염려되기도 했습니다만 고무 마감을 덧대놨기 때문에 그럴 위험은 낮아 보이네요. 그 뒤쪽으로 버튼으로 조절할 수 있는 가변식 컵홀더도 눈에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하면 크기가 큰 컵이든 작은 컵이든 안전적으로 고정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앞쪽 공간에도 손이 쉽게 접근할 수 있겠죠. 밤이 되면 화려하게 변하는 점도 동승자의 시선과 마음을 빼앗을 수 있는 요소가 아닐까 싶습니다. 대시보드 전체와 센터 콘솔 손잡이 부분 등 곳곳에 들어가 화려한 빛을 내뿜는 ambient light는 육십사 가지 색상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하루에 한 가지 색상만 선택하더라도 무려 두 달 정도를 네, <laughs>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색상 수네요. MBUX, 메르세데스벤츠 User Experience의 줄임말인 엠비유엑스는 벤츠의 차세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입니다. 국내에는 이 지엘이를 통해서 최초로 적용됐다고 하는데요. 벤츠는 이 엠비유엑스의 가장 큰 장점으로 지능형 음성 컨트롤 시스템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안녕 벤츠.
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실내 온도 낮춰줘.
아쉽게도 현재 온도를 설정할 수 없어요.
네, 잘 보셨나요? 안녕 벤츠라는 명령어로 활성화시킨 후에 딱딱한 단어가 아니라 대화하듯 자연스러운 말로 각종 기능을 작동시킬 수 있다는 것이 큰 장점이죠. 안타깝게도 행사장에 배치된 전시차는 통신망에 연결되어 있지 않아서 다양한 기능을 사용해 볼 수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또박또박 발음하려고 굳이 노력하지 않아도 기꺼이 대답해주는 엠비유엑스의 친절함에 감동을 받기에는 충분했죠. 음성 컨트롤뿐 아니라 스크린은 터치를 지원하고 동시에 센터 콘솔의 터치패드로도 조작할 수 있기 때문에 정차 중에는 이렇게 직관성 있게 손가락으로 직접 화면을 터치해서 조절하고 주행 중에는 안전하게 패드로 조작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통신망에 연결된다면 엠비유엑스가 선사할 편리함과 기능성은 한층 더 만족스러울 듯 했습니다. 이큐 부스트. 국내에 출시된 지엘이는 두 가지 powertrain 라인업을 갖췄습니다. 이 리터 사 기통 디젤 엔진을 얹은 GLE 삼백 디 포매틱과 삼 리터 육 기통 twin turbo 가솔린 엔진을 얹은 사오공 포매틱 모델입니다. 사오공 포매틱에는 그 벤츠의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인 이큐 부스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이큐 부스트 시스템은 엔진을 도와서 이십이 마력 그리고 이십오 점 오 킬로그램 미터의 출력을 추가로 얻도록 합니다. 또한 이큐부스트의 핵심 기술로 꼽히는 통합 스타터 제너레이터는 모터와 발전기를 하나의 모듈로 결합해 전류가 모터와 발전기를 자유자재로 넘나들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를 통해 한층 효율적이고 유연하게 전기를 관리할 수 있고요. 소음과 진동 없이 편하고 부드러운 출발이 가능합니다. 또한 시동을 끄거나 아이에스지가 작동된 상태에서도 에어컨이나 뭐 각종 다른 전자장비들을 더 오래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죠. 참고로 변속기는 두 모델 모두 구 단 자동 변속기가 탑재됐습니다. 정지 상태에서 백 킬로미터 퍼 아워까지 도달하는 시간은 삼백 디 포매틱 모델이 칠 점 이 초, 사오공 포매틱 모델이 오 점 칠 초 수준이고요. 공인복합 연비는 각각 십 점 육 킬로미터 퍼 리터와 팔 점 팔 킬로미터 퍼 리터 수준입니다. 에어매틱. 신형 지엘이에 탑재된 에어매틱 패키지에는 댐핑 조절 시스템이 포함돼서 노면 상황, 차량 속도 및 하중에 따라 서스펜션을 지능적으로 조절합니다. 특히 불규칙한 노면을 달릴 때에는 각 휠을 개별적으로 통제할 수 있기 때문에 편안하고 안락한 주행에 유리하죠. 반대로 고속으로 달릴 경우 혹은 Dynamic Select에서 스포츠나 스포츠 플러스 모드를 선택했을 경우에는 self leveling을 통해 차고를 낮춰서 안정적인 핸들링과 주행 감각을 선사합니다. 이외에도 트렁크 오른쪽에 차고 조절 버튼이 있어서요. 이 버튼을 누르면 차고가 저절로 내려가기 때문에 짐을 한층 편리하게 실을 수 있죠. 아, 트렁크 이야기가 나와서 말인데 잠깐 이야기를 다른 데로 세보자면 지엘이의 트렁크 용량은 육백삼십 리터 수준입니다. 출시 현장에 디피되어 있었던 모습을 참고를 해보면 골프백이 세 개까지는 무난하게 실릴 것 같더라고요. 벤츠답게 트렁크 곳곳을 깔끔하게 마감했고 트렁크 입구의 턱이 바닥과 평평해서 짐을 밀어서 싣기 편리할 것 같았습니다. 뒤에서 버튼을 눌러서 이 열 시트를 폴딩할 수 있는 뭐 그런 기능은 없었고 또한 스키스루도 지원되지 않는 점은 조금 아쉬웠습니다. 보험료. 이 출시 현장에서 여러가지 영상을 찍으면서 보험료를 언급한 적은 별로 없는 것 같은데 벤츠 코리아가 발표한 내용에 따르면 신형 지엘이는 보험개발원에서 실시하는 차량 모델 등급평가에서 사오공 포매틱이 십육 등급, 삼백 디 포매틱이 십사 등급을 획득했다고 합니다. 이는 국내 수입차 평균 보험 등급인 팔 등급을 상회하는 등급이라고 하는데요. 보험개발원에서 실시하는 차량 모델 등급평가는 차량 모델별 사고 손상 정도나 수리 용이성 및 손해율에 따라서 보험료 등급을 산정하는 제도입니다. 최저 일 등급부터 최고 이십육 등급까지 나뉘며 숫자가 높을수록 보험료가 낮아지게 됩니다. 어, 참고로 일에서 오 등급까지는 약 십 퍼센트씩, 그리고 육에서 이십육 등급까지는 오 퍼센트씩 자차 보험료의 차이가 발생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벤츠 코리아의 설명에 따르면 사오공 포매틱 기준으로 기존 보험 등급 대비 두 단계 상승했기 때문에 약 십 퍼센트의 자차 보험료 절감 효과를 누릴 수 있다고 하는군요. 끝으로 삼백 디 포매틱과 사오공 포매틱 두 모델을 간단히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두 모델의 가격 차이가 약 이천만 원이라고 한다면 옵션은 어떤 것들이 차이가 날까요? 우선 에이엠지 패키지가 적용된 사오공 포매틱은 외관에서부터 강인한 인상을 풍깁니다. 실내 옵션에서는 더욱 차이가 많이 나는데요. 일 열 통풍 시트를 지원하고 버메스터 오디오 시스템이 적용되면서 스피커 그릴도 훨씬 고급스러운 마감으로 변경됩니다. powertrain에 있어서도 큰 차이를 보여주는데요. 아무래도 사 기통 디젤보다는 육 기통 가솔린이 훨씬 풍요로운 주행 질감을 보여줄 것이라는 건 타보지 않아도 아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물론 가성비는 개인마다 평가하는 바가 다르겠지만 진짜 벤츠다운 감성을 누리려면 사오공 포매틱이 조금 더 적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국내에 데뷔한 벤츠 신형 지엘이를 간단히 살펴봤습니다. 사람은 누구다 저마다 다른 기준을 가지고 있고 자동차를 평가할 때도 마찬가지죠. 성능이나 숫자, 뭐 달리기 실력, 편의 사양이나 뭐 옵션, 가격 이런 것으로 평가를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고급스러움이나 엠블럼, 브랜드, 고유의 감성, 나의 액티비티와 뭐 어느 정도 도움이 되느냐, 뭐 이런 다양한 숫자로 매길 수 없는 것들을 기준으로 삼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기준은 무엇인가요? 그리고 그 기준에서 봤을 때 이 신형 지엘이는 어떤 차인가요? 지금까지 카랩 박지훈 기자였습니다.